하면은 그거 나오잖아요. 정수기 하면. 코에 아줌마 왔, 왔다 갔다 한 귀찮은데. 예, 돌돌이 테이프 클리너. 예. 테이프 클리너. 뭐, 뭐 필요하지, 그 다음에. 분리수거통, 분리수거통, 분리수거통 페브리즈. 네, 됐어요. 옷걸이 있고, 암막 커튼. 아, 아, 왜 자꾸 나갔다 오면 자꾸 이것저것 다 알려줘. 청소기 했고요. 거울, 아, 맞다, 거울. 멀티탭 있고, 거울하고 암막 커튼. 음, 스피커는 해놨고요. 라면 포트도 해놨어요. 시계, 아, 시계 핸드폰 있고, 빨래통이 있을 거예요. 전신 거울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메모장 들락거려서 중지되나 본데요. 아, 아 거울 전신 거울이라고요? 아, 전신 거울 하나 사야겠다, 그럼. 아, 빨래통 있어요. 방충, 아, 형 안녕. 방충망 있고, 수세미 있고, 에어컨 시원해서 안, 아, 선풍기 안 사도 되고, 모기장, 야, 모기향을, 아, 그, 뭐, 어차피 문 안 열 건데, 뭐. 환기할 때 빼고. 들어오면은 모기랑 같이 싸우고 좀, 에어컨이랑 난방 같이 되는 거. 추우면 여기 보일러 키면 되니까. 쓰레기통 있고요. 쿠션, 아니, 소파 사면 쿠션 오겠죠, 뭐. 탈색약 아니에요. 저 탈색 안 할 거예요. 모기약. 아, 형 다음에 올 때 캔들 하나 들고 놀러 가자. 오케이, 오케이. 상훈이 형. 캔들. 캔들 하면은 디퓨저는 필요 없겠죠? 아, 근데 재경이 형 캔들 키고 잤다가 작업실 좆돼가지고 좀 그런데. 아, 뭐 괜찮겠죠, 뭐. 버물리. 리빙박스 뭔지 모르고, 양키는 뭔지 모르고, 냄비. 아, 냄비. 냄비.
네, 냄비 비상약. 아, 전기 파리채. 전기 파리채 오케이. 아, 냄비 사면 냄비 받침에서 상, 상도 사야 돼. 상. 네. 냄비 받침대랑 상이랑 손톱깎이는 있어요. Candle warmer. No, no, no. 머그컵은 약간 사치. 아, 컵을 사긴 사야 되구나. 진짜 그렇게 많이 필요 없을 줄 알았는데 되게 많이 필요하네. 로션 같은 거야 뭐. 과일 칼. 예, 과일 안 깎아 먹을 것 같아요. 귀찮아요. 예, 조명은 산다고 했고. 슬라임. 아, 슬라임은 제가 너무 그거 잡고 있으면 너무 그것만 잡고 있을 것 같아서. 아, 바보다. 진짜 냄비 사면 그릇도 사야 되는구나. 아, 그릇 사야 돼. 아, 그릇이랑 뜨거운 거 잡는 장갑. 예, 뭐 드라이기랑 드라이기랑 빗 이 정도. 네, 숟가락 세트 됐고. 아, 진짜 필요 별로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 되게 많네. 네, 수저 세트 이미 다섯 개 정도 적어놨어요. 메모장 다 적어놨고. 섬유 탈취제, 예, 페브리즈. 고무장갑, 고무장갑, 아, 고무장갑, 고무장갑, 국자. 고무장, 고무장갑, 국자, 쓰레기 봉투. 뭐 휴지 뭐 이런 거 있고. 가위. 아, 저 뒤집개까지는 안 할 것 같아요. 뒤집개까지는 안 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이제 그만. 그만할래. 주방은 이제 그만, 주방 이제 그만. 주방 뭐 알아서 필요하면 사겠죠 뭐. 바닥에 굴러다녀요, 가위. 네. 돌돌이, 돌돌이라네. 전 테이프 클리너라고 합니다. 뚫어뻥. 아, 맞아. 변기 막힐 수도 있구나. 뚫어뻥 없으면 큰일 나겠네. 뚫어뻥. 아, 뚫어뻥 발매트. 뚫어뻥 발매트. 이제 어느 정도 다 한 것 같아요. 네, 안녕히 가세요, 사장님. 뚫어뻥 발매트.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똥 싸다 막히면 좀 거시기 하니까. 에이, 칫솔 이런 건 당연히 했죠. 세면도구 이런 거. 아, 다이소 한번 털어야겠다. 수건 많긴 한데 수건은 한번 네, 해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제가 빨리 차를 사야 될 것 같아요. 빨리 면허를 따서. 아, 락스. 아, 락스. 락스. 락스가 있고 고무장갑이 있으면 솔도 있어야죠. 솔. 아, 면허 있어요. 아, 나 면허 따야 되는구나. 저 면허 따야 돼요. 저 빨리 면허 따야 돼요. 맞아요. 아, 형 일종 땄어요? 나 빨리 일종 따야 돼. 일종 따야 돼. 일종. 차 사야 되는데 마티즈 정도면 충분할 듯. 면허. 아, 졸려.
나를 가져 날 봤지요. 그럼 카니발이 가지요. 임수 왔어요? 댓글이 안 보이네. 강릉 내려가서 딱 그게 편해. 서울 운전하기 빡세. 그래야죠 뭐. 네, 면허 실기장 가서 신발, 에이, 양말도 벗어야 되잖아요. 저 그 정도도 알, 그 정도 알고 있습니다. 나를 가져 날 봤지요. 이런 카니발이 가지요. 내 비트톡에 가기 뭐 낮이고 밤이고 가지요. 부릉부릉. 저 오늘 스케줄, 오늘은 대구 경일대 갑니다. 여러분. 아니요, 상자 들고 있는 거 아니에요. 상자 바닥에 있어요. 혹시 모르니까 호신용품 과도 하나 정도만 들고 있으면 알아서 가지 않을까요? 어, 부릉부릉 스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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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컬. 몇 시에 경희대 축제 오냐고요? 저 잘 모르겠어요. 저는 내일, 아니 자고 있나서 확인할 겁니다. 아, 대구 막창 먹고 싶다. 근데 제가 대구를 총 세 번 가게 돼가지고 내일부터 화요일까지 한 일주일 사이에 뭐 그 중에 한 번 막창 먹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닭배 안 좋아하냐고요? 아, 닭배 괜찮은데, 아, 닭배 이용재가 좋아해서 싫어요. 눈 구하고 제가 약간 닭배 맛을 안 좋아합니다. 콜란 줄 알고 먹었는데 아니었어요. 막창 대 곱창, 저는 막창. 물론 돼지 막창, 숯에다 굽는 구이, 양념구이든 뭐 구이든. 가스레인지 불에 올리는 건 별로. 닭배 맛을 모르는 힙스터가 아니야. 아, 먹긴 먹는데 내가 안 좋아하는 건, 그러니까 싫어하는 건 아니고 안 좋아하게 된 이유가 콜란 줄 알고 먹었는데 배신감, 배신감 들어서 그런 거야.
콜라인 줄 알고 탁 까서 먹었는데 콜라 맛이 아닌 거지. 배신감 존나 들어. 초등학교 때였거든. 중학교 때였나? 좀 낚였어 한번. 아, 어우, 감사합니다. 위, 위, 이사 왔어요. 언제 성인 되냐고요? 저 다음, 더 다음 연도요. 스무 살 되면은 저는 막창집 가서 친구들하고 소주 한 잔 먹을 겁니다. 민증 이마에 붙이고. 현관 불은 왜 안 꺼지냐고요? 제가 꺼야 돼요, 저거 직접. 그냥 현관이에요. 투룸 아니에요. 원룸인데 원룸이 엄청 넓습니다. 네, 당연하죠. 민증 이마에 테이프로 꽁꽁 붙여서 먹을 겁니다.